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오늘은 신작으로 출시되는 사우스 오브 미드나이트 게임 소개를 준비해보았습니다. 3인칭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4월 9일 출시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컴펄션 게임즈에서 개발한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컴펄션 게임즈는 독창적인 스토리텔링과 감각적인 아트 스타일을 바탕으로 게임을 개발하는 스튜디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배경은 미국 남부 지방을 모티브로 한 가상의 세계이며 허리케인으로 폐허가 된 프로스페로라는 마을입니다. 주인공 헤이즐은 오랜만에 돌아온 고향에서 사라진 주민들과 신비로운 존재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헤이즐은 위빙 능력을 활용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마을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가고 사라진 영혼들과 조우하게 됩니다. 미국 남부의 전설과 민속설화를 기반으로 한 이곳은 초자연적인 요소가 혼재되어 있어 현실과 환상이 결합된 독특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마법 능력을 사용하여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고 사라진 영혼들과 대화하며 파괴된 환경을 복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게임 비주얼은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연상시키는 스타일로 적용되었으며 일반적인 3D 그래픽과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액션 어드벤처 게임에서는 보기 드문 남부고딕 스타일의 스토리텔링이 적용되었으며 현실과 신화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분위기가 게임 속에서 펼쳐집니다. 단순한 전투 중심의 액션이 아니라 세계를 조작하는 위빙 마법 시스템이 핵심 게임 플레이로 작용합니다. 탐험할 수 있는 지역이 제한적이지 않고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이동하며 다양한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서사 중심을 선호하는 플레이어에게 적합하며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세계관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도 추천됩니다. 기존 전투 방식과 차별화된 마법을 활용한 퍼즐 해결 및 환경 조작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 창의적인 게임 플레이를 즐기는 게이머에게 흥미로운 작품으로 많은 유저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류의 신작 게임 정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